유격수 Big5 중 한 명이 더 정리됐습니다. 주인공은 하비에르 바에스인데요. 바에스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 6년 1억 4천만 달러에 합의함으로써 29세 시즌부터 34세 시즌까지 연평균 2333만 달러를 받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바에스는 두 번째 시즌 후 opt-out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계약을 맺은 대형 유격수들은 마커스 시미언이 텍사스와 7년 1억 7,500만 달러, 코리 시거가 텍사스와 10년 3억 2,500만 달러, 바에스가 6년 1억 4천만 달러 계약을 맺었는데요. 한편 시거 계약은 지불 유예가 전혀 없고 첫 4년간 1억 4천만 달러, 연간 3,500만 달러를 주며 또한 주세가 전혀 없기 때문에 다저스는 승부가 될 수 없었다는 평가입니다. 당초 디트로이트는 카를로스 코레아를 가장 원했고 힌치 감독과 코레아가 따로 만나 긴 아침 식사를 했다고 했을 때까지만 해도 코레아를 데려가는 것으로 보였지만 결국 바에스를 선택했다는 건 코레아가 받아들일 수 없는 수준의 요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qualifying offer를 받은 이로드를 영입하면서 3라운드 지명권을 잃은 디트로이트는 바에스가 지명권 손실이 없는 선수라는 점, 알 아빌라 단장이 컵스 쪽 라인을 통해 바에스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한 부분도 코레아를 포기하고 바에스로 갈아탈 수 있는 요인들이 됐습니다. 2019년 114패를 당했지만 올해 77승 85패를 기록하고 반등에 성공한 디트로이트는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에게 준 5년 7,700만 달러 계약을 포함하면 벌써 2억 1,700만 달러를 쓰게 됐습니다. 사실 바에스는 코레아와 시거에 비하면 커리어에 기복이 있는 선수인데요. 조 매든 감독이 슬라이더만 참아낼 수 있으면 매니 라미레스가 될 수 있다고 한 바에스는 2018년 타점왕을 차지하고 옐리치에 이어 MVP 2위에 오릅니다. 2019년에도 29홈런 84타점을 올린 바에스는 단축 시즌이었던 지난해 크게 부진했지만 올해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특히 컵스에서는 OPS 0.775에 그쳤지만 메츠 이적 후 OPS 0.886을 기록했고 thumbs down 세리머니가 논란이 된 후로는 린도어보다 훨씬 뛰어난 활약을 했습니다. 특히 메츠에서는 눈야구를 하기 시작하면서 출루율 3할 7푼 1리를 기록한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내야 모든 포지션에서 창조적인 플레이를 하며 분위기 메이커라는 점도 패배 의식을 떨쳐내야 하는 디트로이트 입장에서는 큰 매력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바에스가 계약함으로써 이제 유격수 Big5는 트레버 스토리와 카를로스 코레아가 남았는데요. 양키스가 발을 뺐기 때문에 코레아의 현 상황은 꽤 위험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레아의 에이전트는 보라스가 아닙니다. 이에 슈어저와 시거를 놓친 다저스가 이러다 코레아를 영입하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솔솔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프리드먼 사장이 단기 계약을 좋아하기 때문에 코레아가 다저스와 단기 계약을 맺고 내구성을 인정받은 다음 FA 시장에 재도전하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거를 놓쳤음에도 트레이 터너라는 유격수가 있는 다저스의 시선은 다른 쪽으로 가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프레디 프리먼입니다. 맥스 먼시가 있는데 프리먼이 필요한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다저스는 프리먼을 영입하게 되면 트레이 터너 유격수, 맥스 먼시 2루수, 프레디 프리먼 1루수로 내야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빈 럭스가 유틸리티를 맡겠죠. 2010년에 데뷔해 애틀란타에서만 12시즌을 뛴 프리먼은 내년이 32세 시즌인데요. 골드슈미트는 32세 시즌을 앞두고 세인트루이스와 5년 1억 3천만 달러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골드슈미트는 카디널스와 1대1 협상이었던 반면 프리먼은 더 좋은 성적과 수상 기록을 가지고 FA 시장에 나왔는데요. 애틀란타의 5년 1억 3,500만 달러 제안을 거절한 프리먼은 6년 1억 8천만 달러, 연평균 3천만 달러 계약을 원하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입장에서는 프리먼을 잡아야겠지만 overpay라고 판단될 경우 과감히 프리먼을 포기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 프리먼과 결별하게 된다면 오클랜드에서 맷 올슨을 데려오는 트레이드를 추진할 전망입니다. 이번 오프시즌 때 어마어마한 돈을 쓰면서 payroll이 3억 달러에 육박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있었던 양키스는 할 스타인브레너 구단주의 stopgap 발언 이후 완전히 태도가 바뀌었는데요. 이에 유격수 자리에 안드렐톤 시몬스 그리고 텍사스 아이제아 카이너 팔레파 영입 시도 정도의 움직임밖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양키스가 딱 한 명 관심을 둔 거물 FA는 바로 프레디 프리먼입니다. 재밌는 건 프리먼에 관심이 있는 또 다른 팀이 토론토 블루제이스라는 건데요. 토론토는 프리먼을 영입하게 되면 게레로를 지명타자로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1루 수비가 크게 좋아지겠네요. 프리먼과 토론토가 어떤 접점이 있냐면 프리먼은 어머니 아버지가 모두 캐나다 온타리오주 출신이기 때문에 미국 캐나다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론토가 노리는 현실적인 목표는 프리먼이 아니라 크리스 테일러인데요. 테일러는 예상대로 다저스뿐 아니라 토론토, 시애틀, 에인절스, 워싱턴 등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데드라인 이전 계약이 확실시 된다는 이야기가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팬그래프는 4년 6천만 달러를 예상했지만 후끈한 최근 분위기를 고려하면 8천만 달러는 쉽게 넘어갈 것 같은데요. 토론토는 시미언이 떠난 2루, 비지오가 흔들리는 3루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테일러의 유틸리티 능력이 필요합니다.
테일러를 다저스로 보냈던 팀인 시애틀도 카일 시거가 떠난 3루 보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시애틀은 크리스 브라이언트를 잡지 못하면 테일러를 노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왠지 테일러가 에인절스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인기 폭발이다 보니 다저스는 테일러마저 놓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바에스가 계약을 하면서 크리스 브라이언트의 행보도 궁금해지고 있는데요. 토론토는 크리스 테일러 외에도 브라이언트 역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브라이언트를 데려오게 되면 브라이언트가 3루를 맡고 비지오가 2루로 가면서 비지오의 송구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리게 되는데요. 필라델피아, 콜로라도도 연결이 되어 있는 브라이언트는 올해 1루수, 3루수, 좌익수, 중견수, 우익수로 모두 10경기 이상을 소화한 잘 알려지지 않은 정상급 유틸리티맨입니다. 마이애미도 전력 보강을 착실히 하고 있는데요. 에이스 샌디 알칸타라와 5년 5,600만 달러, 옵션 포함 6년 7,500만 달러 계약으로 알칸타라의 7, 8, 9년차 시즌을 확보했으며 아비사일 가르시아와 4년 5,300만 달러에 계약한 마이애미는 트레이드를 통해 피츠버그에서 포수 제이콥 스탈링스, 템파베이에서 내야수 조이 웬들을 데려왔습니다. 스탈링스는 올해 DRS 전체 1위를 차지하고 첫 골드글러브를 수상했기 때문에 마이애미 어린 투수들에게 큰 도움이 예상되는데요. 이에 붕 떠버린 호르헤 알파로를 샌디에고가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마이애미는 내야 전 포지션과 외야 수비도 가능한 웬들을 얻었는데요. 웬들이 꽤 쏠쏠하긴 하지만 내야수 유망주가 넘쳐나고 있는 템파베이는 웬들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템파베이는 내년 연봉이 1200만 달러이며 내후년에는 1300만 달러의 팀 옵션과 250만 달러의 buyout이 있는 케빈 키어마이어를 이번에는 정말로 내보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지난해 연봉조정 재판에서 패해 245만 달러를 줬던 최지만과는 320만 달러에 합의했다는 소식이지만 템파베이는 최지만 역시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마이애미가 스탈링스를 데려가고 컵스가 얀 곰스와 2년 1300만 달러에 계약하면서 포수 시장도 정리되기 시작했는데요. 곰스가 계약하자 윌슨 콘트레라스는 트위터에 비행기 이모티콘을 올려 트레이드를 암시했습니다. 스탈링스를 노렸지만 말린스에게 빼앗긴 양키스는 게리 산체스를 계속 믿는 분위기인데요. 혹시라도 콘트레라스를 데려갈지 궁금합니다. 피츠버그는 치치고를 40인 로스터에 넣기 위해 콜린 모란을 방출했는데요. 이로써 콜린 모란과 조 머스그로브, 마이클 펠리스와 제이슨 마틴, 게리 콜의 유산들이 모두 떠나게 됐습니다. 골드글러브 포수를 떠나보낸 피츠버그는 클리브랜드에서 골드글러브 2개를 따낸 로베르토 페레스와 1년 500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지난 2년간 신나게 돈과 유망주를 쓰는 바람에 이번 스토브리그에서는 구석으로 밀려난 샌디에고는 한신 타이거즈 마무리였던 로베르토 수아레스와 1년 700만 달러에 계약했는데요. 육성형 외국인 선수로 소프트뱅크에 입단한 수아레스는 최고구속 100마일을 자랑했지만 2017년 팔꿈치 수술 후 방출이 됩니다. 하지만 지난해 한신 타이거즈에 입단해 대반전을 만들어냈는데요. 2020년 시즌 중반부터 마무리를 맡아 25세이브로 세이브 1위에 올랐고 올해는 62경기 42세이브, 평균 자책점 1.16에 62와 3분의 1이닝 무피 홈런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에 2년간 144와 3분의 2이닝을 던지며 67세이브, 평균 자책점 1.65를 기록하고 이제 메이저리그 데뷔를 앞두게 된 겁니다. 멜란슨이 FA가 됐기 때문에 수아레스는 메이저리그 팀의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루이스 가르시아와 계약도 앞두고 있는 샌디에고는 오스틴 애덤스와 1년 92만 달러, 팀 힐과 1년 132만 달러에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샌디에고는 강정호의 절친이었던 프란시스코 서벨리를 포수 인스트럭터로 영입했고 토미 팸과의 재계약을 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키스에서 방출당한 오도어는 볼티모어와 1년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오늘 기대했던 것보다 대형 계약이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오후에 큰 소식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추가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베이스볼큐브 최새결 김형준이었습니다.